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에 모신 인포아이즈 대표님과 트루네트웍스 이진 대표님을 모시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바쁘신 두 분을 모셨으니까 귀한 정보 최대한 많이 뽑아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유튜브에 처음 출연해 주시는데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트루네트웍스라는 회사의 연구소장을 맡고 있는 이진입니다.
트루네트웍스라고 하면 네트워크 관련 회사 같기도 한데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회사인가요?
네. 저희 원래 개발하고 주로 하는 건 네트워크 장비, 네트워크 솔루션, 보안 장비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일반 사람들이 쓰는 뭐 스위, 집에서 쓰는 공유기나 이런 거보다는 훨씬 좀 고성능, 고가의 장비들을 주로 개발하고 국가나 아니면 군, 경찰 이런 데 납품을 주로 합니다.
아, 군대랑 경찰까지 납품하신다고요?
네.
그 납품해서 그분들은 그걸 어떻게 사용하시는 거죠?
보이스피싱하는 범죄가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런 보이스피싱하는 우리나라의 공일공으로 변작하는 장비들이 있는데 그런 장비를 추적하는 추적 장비도 저희가 만들어서 경찰에 납품하고 있고, 군에는 저희는 다이렉트는 아니고요. 군납 업체는 아니니까 군에 군납 업체로 내려온 것을 저희가 하청받아서 개발하는 주로 암호 관련된 장비입니다.
예. 음.
결과적으로는 군 통신망이라는 건 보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지금 디피엔처럼 완전 암호화되어 있는 장비. 하지만 디피엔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쓰는 거라면 우리나라는 한국형 암호화 알고리즘이라는 게 따로 있어서 그거를 지원하는 장비들을 주로 만듭니다.
음, 안 그래도 영화에 보면 공칠공으로 막 전화를 하는데 공일공으로 변환해서 막 전화 오는 게 그걸 이제 대표님께서
네네. 네. 그런 장비가 이제 우리나라에 밀수가 돼서 뭐 몇백 대가 설치대가 돼서 이제 쓰이고 있고요. 그 수천 명의 공일공 전화번호가 해킹돼서 쓰이고 있는 거죠. 그 장비를 잡아내는 추적 장비를 만듭니다.
그게 영화가 아니고 진짜로 가능한 이야기네요.
네, 얼마 전에 영화에 보이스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거기 나오는 것들은 아주 우리가 말하는 약한 맛이라고 봐야죠.
좀 더 난이도가 높은 장비들이 대표님께서 하신다는 거네요.
예, 네. 항상 아이티라는 거는 제일 좋은 기술은 군에서 자, 제일 먼저 쓰이고, 그 다음은 성인 사업에 쓰이고, 그 다음은 저기 도박 사업에 쓰이죠.
음.
그리고 민간으로 퍼지는 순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민간까지 아직 안 내려온 기술들을 주로 개발하는 쪽에 가깝죠.
아, 그래서 저희가 들으면 아직 와닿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네요.
네, 좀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일반적으로는 저희는 인텔 파트너기도 하고 여러 네.
아, 인텔의 파트너요? 그 씨피유 만드는 회사 말입니까?
네, 근데 인텔이 뭐 단순히 씨피유만 만드는 게 아니고 인텔 미니 피씨도 있고 인텔 메인보드도 있고 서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인텔이 굉장히 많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텔의 데이터 생태계라는 이런 거를 구축해서 뭐 스마트 시티라든가 이런 데들의 어떤 프로젝트를 하거든요. 저희는 거기에 열여섯 개 메인 파트너 중에 하나입니다. 뭐 지멘스라든가 사실 우리하고 같은 급은 전혀 아니죠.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한국 로컬 파트너로서 저희는 어, 인텔하고 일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제가 처음에 대표님 그 사무실에 갔을 때 책장 한 켠에 무슨 표창장하고 뭐 이런 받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다 뭐 그런 건 다 경찰에서 뭐 잡는데 애써줬다.
그런 거, 예. 아,
제가 회사에 소속돼 있지만 동시에 뭐 한국암호포럼의 양자암호분과위원이기도 하고 또 사기방지위원회 보이스피싱 그 분과위원이기도 하고 뭐 사단법인에서 하는 사이버안보연구소 소장도 겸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다 관련, 이게 되게 그 브로드해 보이지만 사실은 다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laughs>
결과적으로는 국가의 보안, 안보, 그 다음에 어떤 회사의 기술 유출이나 이런 걸 막는 거. 그 보안이 제일 기초가 네트워크에서 시작되거든요.
그렇죠.
사람 보안하는 거, 그 다음 네트워크 보안하는 거, 장비 보안하는 거, 이렇게 가는 거죠.
저희와 협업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어떤 일을 협업하는지 시청자분에게 좀 설명하실 수 있습니까?
네, 마인코리아가 일단 지금 광주에 채굴장을 오픈을 했죠.
예.
그 오픈한 거에 보면은 지난번에 인포아이즈 사장님도 설명을 하셨지만 파일코인 그 네트워크 있지 않습니까? 고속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안정적이고. 거기에 필요한 네트워크 장비나 아니면 네트워크 카드, 네트워크 케이블 이런 것들을 저희가 납품을 하고 또 그렇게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을 드리는 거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금 하시려는 힐리움, 디퍼 같은 것들도 결과적으로는 다 인터넷 위에서 돌아가는 어떤 채굴 장비들이거든요. 그러면 안정적인 인터넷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가정집 인터넷은 가끔 끊길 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그러면 안 되니까, 여긴 채굴장이니까 그것을 어떻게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가에 대한 기술 자문이라든가 어, 네트워크 설계 이런 거 있습니다.
어, 대표님께서는 파일코인을 좀 다루어 보셨습니까?
다른 파일코인 작업장의 구축을 주로 해줬죠.
나머지 부분은 이제 인포아이즈 대표님께서 작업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고,
네. 네, 저는 이제 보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했을 뿐이지 실제 채굴을 하고 있지는 않으니까요. 채굴도 굉장한 노력이 들어가는 일이라서 시간이 들어가는 일이고 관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 할 시간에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도저히 제가 직접은 못하고.
제가 처음에 대표님을 보고 느꼈던 게 공부할 나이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젊은 나이도 아니시고, 근데 계속 학구열이 뛰어나시고 공부하는 게 재밌고 뭐 새로운 거 하시는 게 재밌다라고 느꼈을 때, 아, 이 대표님한테 같이 좀 협업을 하면 상당히 도움이 되겠다라고 느껴서 이렇게 같이 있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오백 년 살려고 생각하면은 지금 오십 살쯤 제가 좀 넘었는데 사백구십구 년 일하려면요 계속 공부해야 됩니다.
예. 혹시 <laughs> 이렇게 보여도 도사가 아니고 법사가 아닙니다.
아, 법사 아닙니다.
<laughs>
어, 전혀 법사 이런 건 상관없고 저는 완전 아이티쟁이고 어, 처음 은행에서 신용카드, 지금은 누구나 쓰고 있는 그 신용카드의 아이씨칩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 개발부터 시작했습니다. 거기 안에 들어가는 암호부터.
이제 파일코인하고 저희 헬륨 채굴기 제작에 참여를 하고 계신데 이 코인 두 가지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제 개인적으로는 뭐 비트코인은 사람들이 믿어줘서 생긴 가치, 어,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이나 이런 그 활용 가치가 있는 반면에 흔히 말하는 잘 모르겠는 코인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과 파일코인, 힐리움, 그다음 디퍼 이 세 가지를 봤을 때 명확한 목적이 있고요. 쓰임새가 있다는 부분에서 저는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어, 훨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 파일코인은 스토리지 분야로 상용화될 가능성이 몇 프로나 있다고 보십니까?
무조건 된다고는 보는데요. 일단은 지금 채굴 보상만 있지 않습니까? 블록 보상만 있는데 검색 보상하고 이것들은 제 생각에는 그렇게 금방 안 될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믿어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시장이. 시장이 여기에다가 파일을 호스팅을 시켜서 그것을 사람들이 검색하고 하는데 데이터 안정성도 유지될 수 있고 자기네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것보다 또 각 나라에 퍼져 있는 데에 자동으로 분산된다든가 이런 아이피에프에스를 이용한 장점들을 발견하고 안정성을 검증이 끝나야 이제 큰 회사들, 뭐 아마존, 구글 이런 데서 돈을 주고 맡기기 시작하겠죠. 그 전까지는 꽤 시간이 걸릴 거라 봅니다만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데이터 센터 늘리는 건 한계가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 파일코인은 기술적인 분야로 이렇게 쳐다봤을 때 개발이 얼마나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제가 봤을 때 파일코인은 어, 굉장히 잘 정교하게 설계된 상업용 시스템입니다.
음.
돈 벌려고 작정하고 만든 데고요. 뭐 가스비라든가 아니면 뭐 보증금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금세 망하지 않고 또 금세 흥하지 않도록 그 굉장히 정교하게 그 시간 테이, timetable을 잘 맞춰서 발전하도록 설계가 돼 있더라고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영리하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기술 자체는 기술이 없어서 못한다기보다는 지금 벌써 풀지 않는 부분, 뭐 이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초기에 그 파일코인이 좀 불안정했던 부분 이런 것들도 있었거든요, 분명히. 그거는 어떤 시스템이든 초기에 어, 안정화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 거고 지금은 안정화까지는 끝난 상태라고 봅니다. 다만 이건 그래봤자 아직까지는 블록 보상이고 검색 보상이나 이걸 가려면 또 그 검색 보상을 하기 위한 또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거에 업그레이드가 되고 할 때 분명히 또 약간의 불안정성이 생기겠죠. 그리고 그걸 또 극복해야 하고 모든 아이티 시스템은 개발해서 바로 잘 돌아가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돌아가기 시작해서 이제 문제점을 발견하고 개선하고 개선되고 나면 안정화되고 안정화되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코인 쪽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 시간을 못 기다리거든요. 그래, 예, 그렇죠.
돈이니까, 시간이 돈이니까.
돈이니까. 저도 대표님 말씀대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좀 시간을 길게 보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말씀을 들으니까.
뭐 이것도 순전히 파일코인 지금 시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값이 내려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파일코인 얘기 들은 지가 벌써 이 년이 넘었는데 이 년 전에 막 그 우후죽순처럼 생기던 작업장들이 지금 많이 없어졌죠. 힘, 없어지는 이유가 그 사람들이 힘들었던 이유가 사실 파일코인 값이 너무 높아서 힘들었어요.
힘들어서 거의 폐업을 했죠.
파일코인 값이 높으니까 보증금이나 가스비를 대기가 힘들어서 진입 자-, 장벽 자체가 너무 높아졌던 거죠. 지금 많이 한번 빠졌지 않습니까? 네. 빠져서 지금 진입하기 쉬워진 거고, 그럼 앞으로 오를 거냐라는 거에 대한 질문만 남은 거잖아요. 앞으로 오를 건지 또는 앞으로 계속 이 시스템 유지될 건지만 본다면 유지될 거라 봅니다. 파일코인은. 왜냐하면 말한 대로 그 저장이라는 거는 끊임없이 늘어나야 되는데 영속적으로 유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파일에 수-, 엄청나게 매일매일 늘어나는 데이터를 어딘가 수용을 해야 되고, 수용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고용량 하드드라이브나 아니면 새로운 데이터 센터를 지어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데이터가 폭증하는 속도를 못 쫓아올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나 이번에 반도체 대란이 일어나면서 하드디스크 구하기가 힘들어졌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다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언제 어느 때 만약에 문제가 생겨서 저장 매체를 더 이상 쉽게 구할 수 없는 시기가 되면은 파일코인이라도 써야죠. 당장 어딘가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사람 머리에 넣을 수 없으니까.
네.
네트워크 관련 업무에서 이제 파일코인이 사용될 것 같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희도 스토리지 서버 총판을 하고 있어서 스토리지 서버를 계속 수입하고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외부에다가 데이터를 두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못 믿어서 아닙니까? 네. 못 믿어서고, 특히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이런 데들도 사실 못 믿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우리 집이 아닌 곳에 보관할 수 있다 그러면 안 할 이유는 없다고 보는 거죠.
음, 그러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사용료가 적절하다면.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 헬륨 네트워크 장비를 만들고 있는데 이 헬륨 네트워크나 헬륨 코인에 대해서 좀 기술적으로 설명하실 수 있겠습니까?
심플하게 하면은요, 로라라는 인-, 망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뭐 와이파이도 있고요, 엘티이도 있고 쓰리지도 있듯이 로라라는 망이 있는데요.
로라라는 건 어떤 겁니까?
굉장히 그 통달 거리가 넓은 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엘티이 같은 경우는 기지국이 한 삼 킬로미터 정도까지 가는 게 max고, 더블유씨디엠에이는 최대 뭐 한 십 킬로미터까지 가고, 와이파이는 멀어봤자 한 오백 미터, 삼백 미터, 대부분은 집에 공유기들이 백 미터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로라는 그보다 훨씬 멀리까지 롱 레인지로 갈 수 있는 거고요. 한 십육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까지 그 통달 거리가 넓고 대신 데이터 속도는 낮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에스케이나 케이티나 이런 데서 로라망을 전국에다가. 이유는 뭐냐면 그 로라망을 통해서 장점이 있습니다. 속도는 낮지만 굉장히 먼 거리를 통달할 수 있기 때문에 coverage가 넓다는 거죠. 그러면 그 coverage 안에 있는 수많은 장비들과 통신을 하는데 꼭 데이터가 크지 않은 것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기 계측을 한다. 한 달에 한 번쯤 전기 얼만큼 사용했는지 보는데 굳이 많은 대용량이 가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검침할 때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달 키로수, 요번 달 키로수. 그걸로 과금하지 않습니까? 그런 단순한 데이터를 요청했을 때 그때 응답받는 건 굉장히 짧은 데이터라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보통 아이오티라고 부르는 장비들 군인데요. 데이터량은 많지 않지만 항상 연결돼 있을 필요가 있는 망들. 그런 데는 아이오티망이 좋고 아이오티망에 많이 쓰이는 것으로서 뭐 엘티이, 엠도 있고 수많은 방식이 있지만 로라가 cost effective한 방식이어서 로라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 로라망은 지금까지는 다 통신사의 dependency가 있었거든요. 케이티가 하면은 케이티에다 돈을 내고 전국에 있는 케이티 로라 게이트웨이를 써서 접속하는 거에 돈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비 하나당 얼마씩을 내는 거죠. 우리 핸드폰 사용료 내는 거 똑같습니다. 그거에 비해서 이 장비는 인디펜던트, 개인 또는 어떤 채굴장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로라 게이트웨이라는 거를 집이나 옥외에 설치한 사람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터넷 회선을 이용해서 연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료도 통신사를 거치지 않고 로라망을 쓰는 이 헬륨이라는 방식으로 해서 헬륨 코인으로 보상을 받는. 그래서 사용료 자체도 우리나라에 원화를 내는 게 아니고 헬륨 코인으로 내는 거고, 어, 마찬가지로 보상도 헬륨으로 받는 거죠.
개인이 네트워크를 구축한다, 그런 내용이겠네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주 나쁜 예를 들면은 우리가 다크넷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크넷이라는 게 인터넷에 온갖 범죄들이 일어나는 그런 데들이죠. 그 다크넷도 결과적으로는 보면은 인터넷이라는 거 위에 하나의 레이어거든요. 인터넷은 우리나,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웹브라우저로 볼 수 있지만 그 웹브라우저 보는 인터넷 위에 어니언 네트워크라는 걸 만들고 어니언 네트워크 프로토콜에 의해서 그 위에 하나의 더 씌워진 레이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음, 다크넷입니다. 그렇다면은 Deeper는 그거를 그 다크넷 하는 어니언 네트워크 대신에 디피엔을 쓰는 거고요. 로라는 그거를 무선 쪽으로 확장해서 사설의 무선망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서로서로 옛날 토렌트 쓰듯이요. 내 리소스를 써서 돌려서 쓸 수 있듯이 서로서로 아나바다를 하는 거죠, 네트워크를. 그거에 대한 대가를 헬륨이라는 코인으로 주고받는 거고요.
현재 국내에는 헬륨 네트워크가 구축이 거의 안 돼 있는데 있더라도 뭐 거의 안 되고 있더라고요.
네, 찾아봤습니다. 굉장히 적더라고요. 네.
국내에 이제 적합하게 진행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어, 지금 현재 헬륨 대부분이던데 한국은 잘 없고 일본도 잘 없고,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적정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헬륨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장비가 나란히 두 개가 있으면요, 두 배로 보상을 주는 게 아니고 한쪽이 페널티를 먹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적당한 거리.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만약에 잘 되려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위치, 그러니까 어떤 부동산의 위치를 가진 사람 또는 가진 사업자와 손을 잡는 게 사업적으로는 가장 훌륭할 거고요. 예를 들어서 한전하고 같이 얘기해가지고 한전 전봇대에다 붙일 수 있으면 대박이겠죠.
아, 최고겠네요.
예, 최고겠죠.
네.
또는 제가 한번 뭐 그냥 아이디어로 생각해 본 게, 전국에 자판기가 몇 개인데 자판기 가진 사람들이 어, 전국에 있지 않습니까? 옥내에 있는 거는 좀 소용이 좀 적지만 옥외 자판기들, 우리 커피 자판기도 있고 핫도그 자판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 위에다가 하나씩 달아놓으면은 일정한 거리마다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달 수 있을 거고요. 편의점 앞에 보면은 에이티엠 기계 있지 않습니까? 에이티엠 기계 위에다가 만약에 하나를 달아놓을 수 있다면 편의점 뭐 프랜차이즈하고 계약을 하는 거겠죠. 그렇게 해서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스타벅스처럼 일정 간격마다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이런 프랜차이즈 몇 개를 잡으면 가장 훌륭한 방법이 아닐까. 마인코리아에서 그쪽으로 사업적으로 잘 한번 뚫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분발해 보겠습니다.
네.
헬륨 채굴기가 국내에 많이 설치가 되면
헬륨은 우리나라 망이 아니거든요. 전 세계적인 망입니다. 지금 헬륨 네트워크를 써서 아이오티 장비를 붙이려는 회사들도 꼭 우리나라 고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 세계적인 고객을 가지고 있는 유럽의 어떤 회사가 자기네 아이오티 장비를 원격에서 관리하고 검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보죠. 그러면 그 유럽에 있는 회사는 그 장비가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설치가 돼 있을 겁니다. 많은 공장이나 이런데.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에스케이텔레콤에다 돈을 내고 써야 됐는데 이제까지는 그럴 필요 없이 헬륨 네트워크 하면은 어떤 나라마다 따로 계약할 필요 없이 헬륨 하나만 계약함으로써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기네 장비들을 여기에 연결해서 연동해서 쓸 수가 있어지는 거죠. 만약에 하필 자기네 장비가 있는 데인데 헬륨 네트워크가 없으면 그쪽에 좀 제발 헬륨 그 게이트웨이 좀 달아주세요라고 하면은 여기는 저희가 뭐 특별히 보상을 제가 추가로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카운터 오퍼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에 촘촘히 퍼지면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도 당연히 좋지만 거꾸로 우리나라의 어떤 아이오티 장비나 이런 걸 만드는 제조사가
예를 하나 들어서 말씀드리면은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농장에서 이제 허용 평수가 소 같은 경우에는 육십 제곱미터.
뭐 관리할 그 센서들을 육십 제곱미터당 센서를 하나씩 받게끔 법적으로 의무화가 돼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그래서 농장 같은 데 보면은 이제 기둥 같은 데, 아까 얘기했던 그런 기둥 같은 데에다가 태양광으로 쓰리지 모듈을 받고 비나 온도, 습도 그런 거를 관측해서 메인 장비로 보내는데, 워낙에 평수가 넓으니까 와이파이로는 coverage가 불가능하고, 그래서 뉴질랜드 같은 경우에 이제 쓰리지로 대부분 처리를 하는데, 쓰리지를 이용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유심 하나당 월 사용료가 나가게 돼 있고, 그런 게 이제 뭐 농장주가 뭐 몇만 제곱미터를 갖고 있다 그러면은 뭐 뉴질랜드는 몇만 제곱미터가 흔한 일이니까, 그런데 갖고 있는 사람은 월 기본으로 기본 요금 나가는 것도 많을 거고, 뭐 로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만큼 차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본 요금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뭐 아주 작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패킷량이 작기 때문에 데이터 뭐 소모량도 되게 적을 거고, 그리고 로라 그 송달 거리도 굉장히 길고, 그리고 로라 장비끼리도 또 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오티 순수 이제 그 아이오티 기반에서는 쓰기 아주 좋은 망.
전화 요금이 나가는 거죠. 기본 요금.
그리고 저전력이다 보니까, 아, 뉴질랜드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뉴질랜드가 날씨가 굉장히 좋긴 하지만 안 좋을 때는 굉장히 또 안 좋아서, 제 지인이 뉴질랜드에서 엘티이망으로 이제 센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들었는데, 이게 날씨가 한 이, 삼 일 안 좋아 버리면은 그 안에 들어있던 배터리가 방전이 돼서, 엘티이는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방전이 돼버려서 이게 기계가 초기화되면은 맨날 가서 하는 일이 기둥 뽑아가지고 되고, 근데 이건 저전력이다 보니까 아주 엘티이에 비하면 아주 적은 양을 먹기 때문에 삼, 사 일 정도 날씨 안 좋았다고 해가지고 안에 내장된 배터리가 다 소모할 일도 없는 거고요. 요즘에 이제 그 smart farm factory라고 있잖아요. Smart farm factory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뭐, 뭐 실내에서 하기도 하고 야외에서 하긴 하지만, 야외 같은 경우에도 중간중간 센서를 박아서 온도나 습도나 그런 걸 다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그거를 이제 뭐 거리를 작은 데 같은 경우에는 뭐 와이파이로 하는 경우도 있고, 먼 데 같은 경우에 현재 우리나라도 엘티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장비를 다.
태양광 발전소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엄청 넓은 데다가 그 태양광 패널을 깔아놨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게 제일 문제가 뭐냐면 태양광 패널이 너무 뜨거워지면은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온도를 쿨링을 해줘야 돼요.
아, 태양광인데도 뜨거워지면 안 된다고요?
네.
너무 뜨거워지면 안 되거든요.
너무 뜨거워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쿨링을 해주려면 팬이 돌아가야 되죠. 팬을 켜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자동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게 고장이 난지 안 난지는 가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럼 고장이 난지 안 난지를 알기 위해서 하루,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거기다 센서를 달아놔서 그거를 이제 로라 같은 거로 음. 보내면은 어? 몇 번 고장 났네? 그리고 이제 점검 가는 거죠. 그런 용도로. 안 그러면 이게 이제까지 아까 말한 대로 엘티이나 쓰리지를 썼는데 기본 비용이 꽤 세다는 거죠.
음, 많이 비용이 줄어들겠네요.
대표님은 그 디퍼 네트워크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커넥터를 두 개 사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맞습니다. 저는 엔지니어여서요. 그 deeper 네트워크가 어떻게 동작하는지가 궁금한 거거든요. 더 깊숙이. 그래서 저의 목적은 그거를 채굴을 하는 데 있는 게 아니고 뜯어보고요. 그 안에 기계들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패킷 다 덤프 떠서 보고 구조를 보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거 다 흥미가 끝나고 나면 맡겨야죠, 채굴. <laughs> 제가 그걸 하고 있을 리는 없고 맡겨야죠.
예. 어, 디퍼 커넥터가 브이피엔 관련 기술이지 않습니까?
네.
디퍼 브이피엔 기술 말고도 그 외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아니면 그 관련 내용을 아십니까?
네. 쉽게 말해서 좋은 건 다 넣었죠. 좋다는 건 다 넣었어요.
좋은 건 다 넣...
그러니까 이게 엘 세븐 패킷 아, 필터링을 한다는 건데 엘 세븐이 뭐냐면 지나가는 패킷의 글자 내용을 다 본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카톡으로 그걸 통해서 보냈다. 그럼 카톡 문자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뭐 암호화가 돼 있는데 그걸 다 까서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능을 통해서 외부에서 해킹 시도가 있거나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기능도 있고요. 또 외부에서 침입하는 것도 있지만 내부에 바이러스가 걸렸을 수도 있거든요. 내부에 바이러스가 걸리면 밖으로 나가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것도 걸러줄 수 있고, 그래서 예, 좀비 피씨 되는 것들을 막아주는 거죠.
일종의 좀비 피씨.
그러면 전체 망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그 안에는 디피엔이라는 걸 써서 브이피엔을 대체하는 단순한 기능 외에도 수많은 그 부가 기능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일반인들이 그렇게 관심 있게 쓸 일은 없을 거라고 보고요. 뭐든지 그렇지 않습니까? 수도꼭지에서 물을 틀었는데요. 뭐 이렇게 필터를 한번 거치면은 잘, 물론 맑은 물이 나오죠. 대신 유속이 느려지지 않습니까?
예.
이게 필터를 거-, 하나를 거칠 때마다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deeper를 썼을 때 속도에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건 거짓말이고, 분명히 이 deeper를 거치면서 속도가 한번 느려집니다. 물론 그냥 원래 아무런 기능 없이 채굴용으로만 쓴다 그러면은 느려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들어온 인터넷 그대로 내보내주거든요. 근데 거기 설정을 뭐 이것도 쓰겠다, 뭐 아까 말한 바이러스 protection도 쓰고 뭐도 쓰고 뭐도 쓰고 한다 그러면 얘가 다 이거를 다 프로세싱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그만큼 지연은 생깁니다. 근데 뭐 채굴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안 하시겠죠, 아마도.
저희는 <laughs> 오로지 채굴용으로만 일단 쓰고 있습니다.
네, 근데 원래 뭐 썼을 때 어, deeper의 수많은 장점들을 누리면서 동시에 결과적으로 내 집에 있는 deeper 장비에 다른 deeper 사용자가 접속을 해서 여기를 통해서 어, 인터넷을 사용하게 하는 거거든요. 옛날 비트토렌트처럼 나눠서 써주는 거죠, 일정량을. 그거에 대한 보상으로서 채굴이 되는 건데 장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남이 들어와서 써서 어, 하는 걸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고.
그거는 취향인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기술적인 거에 관심이 있어서 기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는 기존에 있는 브이피엔 기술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그보다 약간 블록체인이라는 걸 써서 좀 더 보안을 더 강화했다라는 측면이 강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 대표님은 그전에는 코인에 관심이 전혀 없던 걸로 알고 계시는데 지금 파일, 디퍼, 헬륨 이 세 가지를 포함해서 저희 회사랑 이런 관심을 좀 두셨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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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관심을 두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인포아이의 박종길 대표님한테 속아 넘어가서 네, 관심을 가지게 됐고, 근데 그 저는 관심이라는 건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좋고 나쁘고의 그 가치 판단은 둘째치고 새로운 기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기술은 그것이 어 뭐 정말 그 범죄에 쓰이거나 그럴 게 아닌 이상은 기술이라는 거는 언제든지 저는 새로 공부하는 것을 환영하는 편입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수용성이 굉장히 높은 편이라서 이거를 알아놨을 때 물론 당장의 마인코리아와 인포아이와 하는 이 사업에도 도움이 되겠지만 앞으로 저희가 하려는 어떤 다른 보안 네트워크나 보안 사업에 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응용해서 뭘 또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공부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백 퍼센트 정말 엔지니어의 마음가짐으로 접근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돈을 벌면 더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돈은 자동으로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네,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진 대표님께서는 저희 마인코리아를 어떤 회사라고 생각하십니까?
매우 감사한 감님 회사시죠. 저희에게 이렇게 일을 주시고 돈을 벌게 해주시는 훌륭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그렇고, 그 다음에 마인코리아라는 회사를 알게 되고 뭐 채널을 많이 봤습니다. 사실 채널에 동영상들을 많이 봤고, 이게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고 몇 년에 걸쳐서 수년간 어려운 시절부터 이제까지 해오신 그 동영상들을 보면서 지금 굉장히 피부가 좋아지셨다라든가 <laughs> 여러 가지 변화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처음 초창기에 고생하시던 거, 뭐 그 폐업하는 채굴장에서 그래픽카드 분해하고 청소하는 거, 이런 온갖 것들을 보니까 아, 이게 모든 업종이 그렇습니다만 한 길을 열심히 파는 회사라는 생각은 확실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저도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일단 별명이 교주 아니겠습니까? 네트워크 진리교주인 이유가 있답니다.
예, 와, 처음에
교주 아니 사이비 저거 아니라고 교수 아니라며.
응?
아, 교주는 교주지만 도사는 아니라는 거죠. 예, 여기서 지팡이 하나 들면 이제 바뀌는 거예요.
우리, 우리, 우리 교도가 지금 삼천 명이 넘어 무슨 소리 하는,
잠깐 이거 양쪽에 하나씩 들고 있어봐요.
이, 이걸, 이걸 이제 대형으로 만들어서.
그런 거는 지팡이라고 하는 완드라고 불러, 완드. 어? 완드.